먼저 셀트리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콧불님께서 댓글을 주셨어요. 셀트리온은 주말 호재가 많이 나왔는데 라고 하시면서 셀트리온 종목 분석을 부탁드린다라고 하셨습니다. 특히 그중에서도 자전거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주가 흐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3만 5천 원에 시작을 해서 지금은 32만 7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먼저 한마디로 얘기부터 해주세요.
네, 코로나 이제 박멸한다.
코로나 이제 박멸한다. 네, 파워가 넘칩니다.
네, 박멸을 할 때가 됐습니다.
네.
드디어 내일 치료제가 렉키로나주, 이게 코로나 치료제가 드디어 내일 공급이 됩니다.
네.
의료기관에. 야, 근데 아까 그 콧불님 말씀하셨는데 재밌는 댓글 많이 다셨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네.
예전에 그 한국전력에도 달아주셨는데 뭐라 안 할게요. 셀트리온 해주세요. 이렇게 굉장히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또 그래서 셀트리온을 계속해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아, 네.
셀트리온이 드디어 이제 공급이 되면서 또 코로나19 환자들에게 무료로 공급되고 의료기관에서 제약사에서 신청하면은 17일 내일부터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무료로 공급된다 했는데 환자는 무료로 공급이 되는 게 맞는데 의료기관은 셀트리온에 돈을 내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정부가 사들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걸로 수익성이 엄청나게 좋아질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남아공, 영국 변이까지 모두 잡는 치료제까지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가 있는데 이것도 유럽에 진출을 합니다.
네.
그래서 바로 바이오시밀러 해가지고 고농도 제형, 가격 경쟁력 등 차별성을 극대화로 해서 바이오시밀러 유럽 시장에 공략을 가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또 램시마에서 허주마, 트룩시마, 램시마 SC 등등을 유럽에 진출했는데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여러 가지로 지금 괜찮은 상황인데 그거 같아요. 코뿔님이 가장 궁금하신 거는 그 어제 삼성 뭐 신한 뭐 등등 이베스트 등등의 이런 증권사들이 지금 계속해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자전거래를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단타를 치는 거잖아요.
네.
증권사나 자산운용사 등등도 단타를 칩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scalping을 해요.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군요. 네.
그냥 오늘 사가지고 아침에 사가지고 1시간 뒤에 또 팔고 막 또 1시간 뒤에 또 사고 팔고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근데 이 보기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동학개미들의 모범이 되려면은 좀 진득하게 오래 좀 장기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가야 되는데 이게 원래 이런 증권사들이 많이 단타를 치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셀트리온 뭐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호재는 많은 편이니까 뭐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많이 올랐다가 좀 떨어졌는데 11월, 작년 10월, 11월에 많이 떨어졌다 다시 한번 크게 올랐죠. 렉키로나주 해가지고 지금 렉키로나주를 지금 하는데 임상시험 다 통과됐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약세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다시 올라갈 때가 언제냐면은 이제 의료기관이 내일부터 정식으로 공급을 하는데 환자들에게 무료지만 셀트리온 회사는 돈을 받잖아요. 이 돈을 받는 게 이제 재무제표에 잡힐 거예요. 그래서 뭐 1분기 실적 발표하고 1분기 실적 발표하는 게 이제 3월, 4월 되면 합니다. 그런 것들이 눈에 가시화 됐을 때, 매출이 올라가는 가시화 됐을 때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까 그런 뭐 증권사 자전거래 이런 거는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어차피 또 팔면 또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진득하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콧불님께서는 증권사의 자전거래 그렇게 많이 신경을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엔 지금 호재가 많은데요. 렉키로나주의 호재도 있고 바이오시밀러의 유럽시장 진출이라는 호재도 있습니다. 이런 호재들이 매출로 가시적으로 반영이 될 때 주가가 또 오름세를 보일 거라고 하니까요. 한번 참고해서 투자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